안녕하세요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네, 안녕하십니까, 울트라비니군입니다. 오늘 리뷰할 차량은요, 어, 좀 값싼 제품일 수도 있겠지만 어? <laughs> 이 차량은 아, 스펙터라고 하는 차량인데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롤스로이스의 전기 차량이에요. 저는 이제 전기차 피카츄잖아요. 근데 이 차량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육억, 한 육억 오천 정도부터 시작을 하고, 아, 판매 금액, 그러니까 이 정도 뭔가 비스포크 옵션이 들어가면 제가 알고 있기로 한 칠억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지금 목숨을 내놓고 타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무섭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친구들과 똑같아요, 사실. 그리고 네, start engine stop이라고 되어 있어요. 굉장히 재미있죠. 원래 보통 이런 전기 차량들 보면은 그 전기 차량들 보면은 보통은 acceleration이나 이런 배터리 같은 부분들이 <laughs> 이렇게 엔진으로 되어 있지 않고 뭐 on, off 뭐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. 그런데 이 차량은 되게 재미있게도 어, start engine stop이라고 되어 있어요. 되게 재밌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 차량 갖다가 제일 재미있게 운전을 해볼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초고급 차량을 갖다가 진짜 거의 뭐 문제 없이, 아, 돈 많이 들이지 않고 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, 어, 말도 안 되는 그런 느낌을 한번 겪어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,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서울에서 운전하기 굉장히 편한 차입니다. 왠 줄 아십니까? 아, 아무도 제, 내 주변에 안 와요. 진짜로. 제가 지금 그냥 깜빡이 켰을 뿐이거든요. 그냥 다 뒤에서 따다다다다닥 멈춰요. 야, 이 차량은 그냥 뭔가 이렇게 뚫리는 느낌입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지금부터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이 차량은 이제 reserve, reserve, power reserve라고 해가지고 보통 이제 아날로그 시계들 있잖아요. 명품 시계들 보면은 이렇게 power reserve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로 되어 있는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. 킬로미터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얼마나 power reserve를 통해서 이렇게 탈 수 있는가, 어, 몇 킬로미터를 가는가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제가 봤을 때 한 사백 킬로미터는 충분히 가지 않나. 얘가 거의 삼 톤 가까이 되는 차량이란 말이에요. 그런데 정말 일단 이 차를 탔을 때 첫 느낌, 첫인상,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텐데, 아, 이게 너무 조용해서 공간감이 좀 다른 공간감으로 느껴질 정도예요. 바닥에서 올라오는 노면의 shock absorbing도 말도 안 되는 수준이고요. 서스펜션의 움직임의 느낌이 뭔가 이런 서스펜션의 느낌이 만들어질 수도 있구나라는 부분을 와, 다시 한번 느끼게 돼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. 사실 던 리뷰할 때나 그 컬리넌 그런 차량들은 보면은 그래도 바닥에서 뭔가 쇼크가 올라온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얘는요 아무런 느낌이 없는데? 일단 이거 에이에스엠알로 리뷰도 가능할 것 같네요. 이게 지금 미쳤습니다. 바깥쪽과의 차단율이 장난 아닙니다. 그냥 에어컨을 껐을 뿐인데 바깥쪽에서 들리는 모든 소음들이 차단된 그런 느낌, 그리고 바닥에서 올라오는 쇼크, 충격 흡수력 같은 것들도 말도 안 되는 수준. 음, 일단 고급감이 그냥 온 몸에서 체감이 되는데요. 일단 첫 번째로 시트의 착석감이 일단 말도 안 돼요. 지금 이 차량 내에서 가장 시끄러운 거는 통풍 시트입니다. 제일 시끄러워요. 그리고, 어, 에어컨도 off, soft, medium까지 할 수 이렇게 high, 뭐 max까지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지금 이렇게 acceleration을 살짝 밟아보면 파워는 충분할 정도. 그리고 진짜 제가 항상 뭐 아이 세븐 리뷰할 때나 고급 차량 리뷰할 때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뭐냐면, 진짜 전기 차량의 모터, 진짜 이 모터의 동력 계통이야말로 초고급, 초럭셔리 세단에 가장 잘 어울리는 동력 계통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이게 아무리 십이 기통이고 십 기통 할아버지가 온다고 한들, 자연흡기 엔진이 온다고 한들, 어쨌거나 기어 변속이 되고 바깥쪽으로 구동 배분이 가는 여러 가지 일련의 과정들이 싹 다 리셋이 되고, 그냥 앞쪽에서 동력 모터가 구르면 그대로 거의 에너지의 효율에 그 손실이 없이 동력으로 딱 전달이 되고, 그게 엄청나고 부드럽고 여유롭게 가속이 된다는 거예요. 얘를 갖다가 무슨 제가 뭐 스포츠 주행을 할 겁니까? 아니면은 이걸 갖다가 뭐 코너링을 돌 겁니까? 인제 서킷을 돌 겁니까? 그냥 이 차량은요, 극단의 고급스러운 이런 승차감, 세단의 느낌, 이거는 또 세단이라고 하기에도 너무 말도 안 되지. 거기다가 이 모터의 느낌까지 전달이 되다 보니까 진짜 이 세상과 완전히 단절되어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주행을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, 좀 환상적이라는 표현이 바로 이런 거네요. 아, 제가 어떤 차량을 타도 뭔가 뭐 그래 뭐 적당하게 괜찮다, 아주 좋아, 뭐 이런 멋진 뭐 표현을 쓸 수 있는데, 얘는요 주행이 아름답습니다. 제가 맨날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는 요, 요 청담 사거리인데 아름다운 느낌이 드는군요. 와, 그리고 진짜 실내가 조용합니다. 이게 실내가 그냥 조용한 수준이 아니고, 제가 예전에 아이 세븐 엑스드라이브 육십을 탔을 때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잖아요. 차량을 타면서 이런 그 차단감과 이런 댐퍼의 세팅 능력, 이거면 롤스로이스와 비교해 볼 수 있겠구나 라고 제가 그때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근데 롤스로이스의 스펙터는 그 한 단계를 또 뛰어넘었네요. 제가 롤스로이스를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인가 이천이십 년도인가에 타보고 그 다음부터는 한 번도 못 타봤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이후에 스펙터라고 하는 차량이 뭐 그냥 전기 차량을 그냥 멋지게 만들었겠지, 어 그냥 럭셔리하고 고급스럽게 전기 차량을 만들었겠지가 아니네요. 한 단계 완전히 그냥 퀀텀 점프를 해버린 말도 안 되는 고급감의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고, 이런 주행 질감을 보여줄 수 있고 느낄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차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그냥 아, 감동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그런 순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차량으로 저는 이 차량이 백 퍼센트로 충전이 되었을 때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장거리 챌린지를 통해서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으실 롤스로이스 스펙터 차량의 주행거리 리뷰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. 근데 뒷좌석 편한가요?
되게 좋아요. <laughs> 내리기 싫네요.
<laughs> 아, 저 그냥 이거 타고 가면 우리끼리 반가이 하면 돼. <laughs> 되겠는데. 와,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네요. 승차감이.
진짜 너무 좋은데요?
말도 안 되네요, 진짜.